냄비 중에서 종전에 히트했던 해피콜의 진공 냄비가 있습니다. 과연 그 제품이 그 진공 때문에 음식이 되게 맛있고 막 요리가 정말 잘 되고 빨리 되고, 과연 이래서 진공 냄비가 잘 나갔을까? 관계자로서 잠깐 머물렀던 우리 기피디 한번 얘기해봐봐.
끊고 가세요.
왜 잘 나갔을까? 사실은 그것도 있고 그것도 잘했어.
시연을 잘해서.
사실은 그 제품은 그 출시됐던 이천십이, 삼 년도보다 훨씬 더 오래된 십여 년 전에 이미 인포머셜 티비에서 유행을 탔던 제품입니다. 좀 못생겼었어요. 그래서 시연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등산을 갔는데 냄비를 떨어뜨려. 계단을 두두두둑 떨어져. 근데 내용물이 안 흐르네. 그 다음에 차에다가 트렁크에다가 냄비를 실었는데 고속 과속 방지턱을 지나갔는데 통 튀었는데 어 얘는 냄비가 안 열리네?
냄비를
이렇게 팔았던 거예요. 근데 상황을 잘 보시면 그럴 경우 얼마나 있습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이 제품을 디자인 예쁘게 잘 바꿔서 이걸 해피콜에서 좀 더 대중적으로 바꿨습니다. 그때 내놓은 전략은 순간적인 그 기압차 때문에 압력이 빡 생기는 요것 플러스 구성이 겁나 커요.
맞아, 막 곰솥 있고.
어, 겁나 크지?
어, 맞아요.
엄마 썼잖아. 오래 썼잖아.
지금도 써요.
그지?
네.
이게 크거든요. 그만한 사이즈가 그 가격에 안 나와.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에 막 이만한 게 나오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좋았던 이유죠. 근데 다만 가성비도 좋고 다 좋지만 그런 냄비 반드시 필요합니다만 제가 선호하는 브랜드와 타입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 있어요. 저는 지금 은근히 지금 다 깠거든요. 살짝 살짝 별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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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점을 얘기했죠. 좋은 점을 얘기한 건 르크루제 무쇠 <laughs> 요리 맛있다. 그 다음에 막쓰기에 알루미늄 좋다. 양은은 뭐 라면만 끓이세요 정도죠. 근데 스텐은 편수도 좋고 양수도 좋고 다 좋은데, 자, 이쯤에서 각각의 장점이 섞인 제품들이 좀 나왔어요.
음.
이게 뭐가 있을까? 실리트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냄비 실리트. 디자인, 쉐입, 무게, 이게 코팅이 아니에요. 얘는, 얘는 코팅이 아니야. 그냥 하나로 해갖고 도자기 마냥 철에다가 그 미네랄로 되어 있는 이 그 소재를 꽉 해갖고 그냥 구웠어요. 하나의 작품 같은 도자기지. 이게 이제 그렇지.
광고예요?
어?
광고입니까?
실리트 기다리겠습니다. 실리트가 사실은 이 밖에다가 실라간이라고 하는 이들만의 특수한 그 원료인데, 사실은 세라믹류인데 조금 더 미네랄 함유율이 높고 막 이런 소재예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알루미늄, 알루미늄, 스틸, 스틸 이 액을 그냥 발라버리는 거예요. 코팅을 입히는 개념이에요. 근데 얘는 무쇠에다가 두툼한 무쇠를 이걸 통째로 넣어서 액을 묻혀요. 그리고서 다시 수천 도의 고열에서 구워. 그래서 이게 하나로 쫙 되는 거죠. 얘는 그래서 코팅이 긁고도 안 벗겨져. 겁나 센 거지.
아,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네요, 얘네는. 뚝뚝 끊기는 게 아니고.
하나로 돼 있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는 그냥 괜히 비싸고 예쁘고 말았구나 한데 알고 보니까 제가 써보거나 경험해본 것 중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냄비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세트로 쫙 구매해 놓으시면 오륙십만 원 하거든요. 서너 개. <laughs> 이런 거 공유할 줄 몰랐겠지? 기가 막힌 브랜드 하나 공유할 줄 알았는데 남들 뻔히 아는 거 얘기하죠 지금. 이래서 제가 이 냄비를 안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사실 할 말이 없는 게 사실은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 범위에서 크게 안 벗어나요. 범위도 넓을 뿐더러
근데 스텐 독일 거 막 비싼 거 사느니 음. 실리트를 사는 게 낫겠네.
훨씬 낫지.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더블유엠에프가 실리트의 모회사입니다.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더블유엠에프가 모기업이기 때문에 실리트의 비슷한 제품이 어, 더블유엠에프도 있네요 라고 하거든요. 같은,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어, 이 더블유엠에프는 기본적으로 스테인리스 형태의 냄비를 더 많이 이렇게 알려지고 있죠. 지금은 냉장고나 이런 거 에어컨 살 때 보면 사은품으로 더블유엠에프나 휘슬러의 스텐 냄비들을 주잖아요. 전부 중국산이에요.
아, 그런 거는.
음, 저도 쓰지 마세요.
아, 주면 써야죠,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면 써야지 왜 그걸.
마상 입어. 왠 줄 알아? 그 브랜드인데 한 두 번 하면 누래집니다, 밖에.
아,
싹 다 그을려요.
그럼 당근 당근?
어?
당근?
야, 그건 당근도 안 사지. 나눔해야 돼. 아, 새 거?
새 거니까.
아, 새 건 나눔해. 아니, 저 돈 주고 팔아야지. 한 사, 오만 원이면 괜찮다. 바로 사갑니다. 오 분 안에 당근 바로 사갑니다. 이게 바닥 삼중이랑 통 삼중도 다르지만 한국 스테인리스들은 대부분 통 삼중, 통 오중 이렇게 가는데 외국은 사실 바닥 오중, 바닥 삼중에서 옆에는 적당히 두껍게 확 두껍게 가요. 이게 왜냐면 해외는 인덕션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바닥 위주로 막 집중하는데 우리나라는 통으로 해야 돼요. 왜냐면 아, 가스 많이 쓰시거든요.
그쵸.
아, 옆에가 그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통 오중으로 되어 있어야 그을리더라도 열이 좀 제대로 좀 흡수할 수도 있고 바닥 이 얇으면 얇을수록 확 그을려요. 그래서 이렇게 그 스테인리스의 장점에다가 어찌되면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게 이런 실리트의 형태이고 디자인 플러스 소재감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유지하면서 또 하나는 이 실리트의 감성을 따라하고 싶어서 나온 브랜드들이 몇 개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에도 핀일로라는 제품이 있죠. 어, 핀일로도 이렇게 해서 바깥쪽에 컬러를 쫙 입히고 안쪽은 스테인리스를 그대로 유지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좋아합니다. 확실히 바깥쪽이 그을음도 좀 덜하고 관리도 편한데 예뻐요. 또 약간 실리트가 부담스러우시다면 핀일로 냄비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스테인리스 제품들을 사실 때 휘슬러? 전 됐어요. 더블유엠에프? 음, 음, 음. 이 달러? 됐어요.
이 달러가 뭐야?
이 달러. <laughs> 이탈리아 말로 이 달러. 이 달러 있습니다. 이런데 스테인리스 해서 주방용품 막 팔고 막 뭐 압력밥솥 팔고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 스테인리스 괜찮은 제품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퀸센스 가성비 좋아요. 알텐바흐도 국산입니다. 알텐바흐도 독일 브랜드, 브랜드이지만 생산은 국내에서 되는 라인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실제로 독일에 나간 제품들도 Made in Korea가 많이 나갑니다. 풍년 피엔 어, 어, 피엔 맞나? 어, 좋고 이런 식으로 있죠. 스테인리스는 이런 거 사세요. 취향입니다. 스텐을 쓸 거면 바닥이 넓은 애들을 선호해요.
그래야 옆에 안 걸려. 그러니까 뭐 전골을 쓴다든지 아니면 사각으로 되어 있는 것들 쓴다든지 할 때는 저는 스테인레스 선호합니다. 이게 편해요. 널찍한 건 사실 스테인레스 정도가 가성비가 좋아요. 그리고 겁나 큰 곰솥 음, 이런 거 할 땐 스테인레스. 편수! 여러분 편수는요 그냥 알루미늄 아무거나 쓰세요. 괜찮아요. 어. 근데 사실 알루미늄 냄비는 취향에 따라 고르십시오. 다만 메인으로 쓰시기에는 조그만 뭐 찌개를 한다거나 국탕 요 정도 한다거나 아니면 냄비밥 뭐 찜 요리 조금 조금 할 때만 쓰시고, 저는 요거는 요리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육류 요리 특히 집착하시는 분이라면 무쇠 하나 갖고 계세요. 무쇠. 찌개 끓일 때 무쇠하지 마세요. 제발 좀.
<laughs> 나 정말 진짜 하고 싶었어.
어! 아니 찌개 끓이는데 그 왜 무쇠를 왜 해? 손목 나가려고.
사실 무쇠 냄비는 그런 육류 요리하려고 쓰는 건데 인스타에 이런 그런 뭐라 해야 돼 감성샷 보면 다 무슨 김치찌개를 왜 무쇠 냄비에 나는 왜 끓이고 있는
그러니까. 어. 된장국을 왜 하냐고 거기다가 콩나물국이나.
순두부찌개 왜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건 양은냄비에도.
아니 그런 거는 그런 거 하려고 무쇠 냄비 사시는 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치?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볼까? 양은냄비는 라면 끓이실 때 쓰는 거긴 하지만 뭐 혹은 간단한 거 끓일 때 하지만 저는 뭐 딱히 권하지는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알루미늄 냄비 정도가 있으시다면 휘뚜루마뚜루 좋고, 감성 때문에 디자인 때문에 쓰실 거라면 알루미늄이나 혹은 법랑 같은 것들을 가지고서 디자인, 이런 감성, 뭐 캠핑, 아웃도어, 사진을 내가 찍어야겠어, 뭐 이런 느낌. 자, 스테인레스를 고르신다면 굳이 유명한 해외 브랜드 안 보셔도 돼요. 스테인레스 made in Korea로 만드는 회사들 상당히 많거든요. 제품 좋습니다. 절대 차이 안 나고, 유명한 제품도 요즘도 뭐 사은품이나 뭐네 막 풀리면서 중국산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다 그러세요. 해외에서 들어온 제품들 중에서 특히나 독일을, 일본을 제외하고 나머지들은 품질이 균일할 수가 없습니다. 다소 아쉽죠. 어, 그리고 제가 선호하는 방법은 무조건 무쇠. 요리를 좋아하신다 하시면 정말 조금 힘드시더라도 무쇠 하나 있으면 확실히 고기 맛 달라집니다. 확실히 맛있고 이게 질기고 이런 것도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나서 도자기류들 있죠? 뚝배기류들 이런 것들은 사실 인덕션이 안 되기 때문에, 된다 하더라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선호하신다면 어, 굳이 뚝배기에 드셔야 될 게 있죠. 사실 된장찌개도 자작하게 뚝배기에 얹고 싶죠. 그럴 경우 이제 어쩔 수 없이 드신다면 선호하시지만 저는 막 추천은 안 해요. 요즘 무균열 잘 나와요. 대부분 무균열이에요. 해외에서 오는 것도 다 무균열이에요. 그 다음에 유리로 되어 있는 비전 냄비나 루미낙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하이브리드 개념이죠. 저는 실리트, 실리트가 디자인부터 이 안에 있는 이 철제 느낌, 이게 정말 도자기처럼 구워내는 이 마감까지, 음, 안전한 소재, 심지어 그 안에 들어가 있던 그 내용 천연 미네랄까지 해서 정말 요리할 때 최적화되어 있는 냄비입니다. 조금 비싸도 한번 사서 쟁여두시면 몇 년 넘, 오, 육 년씩 쭉 버틸 수 있고, 이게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면 국내에 있는 뭐 핀일로라든지 이런 거 고르신다면 비슷한 감성의 만족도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냄비는 범위가 정말 넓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외에도 아주 스탠다드한 것들만 언급을 드렸고요. 이 정도 선에서만 그냥 뭐 몇 가지 고르신다면, 이게 정리가 왜 잘 안 되는 줄 아세요? 범위가 넓어도 넓지만 이게 아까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본인의 취향 같은 거라서 나중에는 다 탐나서 한번 사보실 거거든요. 쓸 게 없어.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냥 하나 그냥 풀로 실리트 사놓잖아요? 끝나. 다 필요 없어요. 양은이고 뭐고 뚝배기고 그냥 어? 예쁜 거 사놓으면 되지.
네, 알, 알겠어요. 이제 마무리 지어주세요.
알았어요.
절대 광고는 아니지만 실리트 좋다는 거.
절대 홍보의 목적과 광고를 유치하기 위한 영업행위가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실리트가 어, 제 기준에서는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요, 필요하시면 조금 조금씩 고르시고요. 오늘의 내용 참고하시고. 야, 냄비 내용 너무 많다. 자료를 이렇게 준비를 해서 말을 했더니 오늘 좀 할 말이 많습니다. 고맙습니다.
What the?
오십, 오십 분 녹화했어, 오십 분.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찍자. 분명히 댓글에 달릴 거야. 샐러드 마스터 어떠냐고. 이게 오면서 막 와가지고 사람들이 설명해주고 다단계 샀거든?
맞아, 맞아.
요리 강연해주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건데 되게 두껍고 제품이 좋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이거 뭔지 알아.
그 돈 주고 사야 될 이유 전혀 없습니다. 난 개인적으로 절대 선호하지 않아.
안 좋아요.
샐러드 마스터에서 광고가 들어온다.
안 해.
응.
오. 끝? 끝난, 끝난 겁니까?
네.
정수리 인사 안 해요?
이거 하라고요, 이거.
고맙습니다.